여자들이 안달날 수밖에 없는 아 다르고 어 다른 남자들의 말 습관, 끌릴 수밖에 없는 남자들의 여자 홀리는 말투. 왜 똑같이 친절하게 말해도 어떤 남자는 여자에게 매력적이고 어떤 남자는 찬밥 신세가 될까? 자, 말투만 흉내내는 건 표면적인 모방일 뿐이고요. 이건 밑천이 금방 드러나요. 말이라는 게 내가 원하는 거, 즉 욕구, 그리고 나의 생각, 그리고 나의 감정을 표현하는 방식이란 말이에요. 여자들에게 인기 있고 끌리는 남자의 말투를 배우고 싶다. 그러면 그들이 어떤 욕구를 가지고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를 알아야 돼요. 왜? 말은 마음을 비추는 창과 같으니까 이 말의 뿌리가 되는 이 세 가지가 제대로 잡히면요, 말투는 내가 억지로 꾸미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매력적으로 나와요. 자, 여자들이 끌리는 말투를 쓰려면 말투를 학습하기 이전에 이 세 가지를 먼저 확인해보자. 자, 그럼 이 세 가지가 뭐냐? 첫 번째, 선택받고자 하는 욕구가 있는가? 두 번째, 여자 자체를 좋아하는 긍정적인 시선. 세 번째, 구애 과정을 즐길 줄 아는 태도. 이 세 가지 중심이 잡혀있지 않으면 남자가 말을 아무리 유창하게 하고 웃고 해도 말투는 마치 남의 옷 입은 것 마냥 어색하고 억지스러워져요. 이게 상황에 따라서 대처하는 기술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뿜어지는 매력적인 말투를 위해서는요, 욕구, 생각, 감정, 이 세 가지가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어떻게 여자 마음을 끌어당기는지 제가 진화심리학 관점에서 하나씩 풀어줄게요. 이거 굉장히 본질적인 내용이에요. 앞으로 여자 유혹하는 거 쉽게 쉽게 하려면 이거 진짜 잘 들어요. 알짜배기 갑니다. 첫 번째, 남자로서 여자들에게 선택받고자 하는 욕구를 가진 말투. 자, 생물학적으로 번식 과정에서 남성은요, 유전자를 제공하는 입장이에요. 자, 제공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어때요? 가능한 많이 제공해야 번식에 유리해요. 반면 여성은 남성의 이 유전자를 제공을 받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이 여성의 입장에서 자신의 생존과 번식이 유리하도록 골라서 선택하도록 진화해왔어. 자, 그래서 남자가 여자에게 구애하는 행동은 생물학적으로 선택을 받고자 하는 본능인 거예요. 남자라면 선택받기 위해서 자연스럽게 여자를 존중하고 그녀 반응을 민감하게 살피는 말투를 써요. 여자를 통제하고 컨트롤하려고 하기보다 그녀가 원하는 걸 채워주고 그녀 마음을 얻기 위한 태도를 보이죠. 이게 그저 말로 표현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네가 좋고 네가 날 좋게 봐줬으면 좋겠다라는 욕구를 가지고 말을 하는 거. 이게요, 남자로서 비굴하거나 자신감 없는 게 아니에요. 정중하고 확신을 가지고 표현하면요, 여자들은 어? 이 남자가 나한테 어필하네? 라면서 강하게 끌려요. 왜? 선택하고자 하는 여성의 본성을 자극하니까. 선택을 받고자 하는 욕구를 가진 남성들은요, 너랑 같이 이야기할수록 더 잘 보이고 싶네? 너한테 인정받으면 기분이 좋아 등의 표현을 하죠. 근데 이 선택을 받고자 하는 욕구를 못 내는 남자들이 있어요. 여자들에게 내 이 마음을 표현하면 약한 남자, 찌질한 남자처럼 보일까봐 두려워하죠. 선택을 받고 싶다고 말하는 것 자체를 수치스럽게 여겨요. 왜? 내가 어릴 때 애정 표현을 했을 때 거절당하거나 무시당한 경험이 있으니까. 이 경험으로 내가 좋아한다고 표현하는 건 오히려 관계를 멀어지게 만드는구나를 학습해버리게 돼요. 또는 짝사랑했다가 고백했는데 이 여자한테 차였어요. 근데 이게 굉장히 큰 상처로 남아있는 경우, 아, 선택받으려고 표현하면 차이는 거구나로 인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험들이요, 상처를 피하기 위해서 나를 보호하기 위한 방어 기제를 굉장히 견고하게 세워요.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하죠. 아, 나는 연애에 관심 없어. 여자들이 날 좋아해야지. 왜 내가 먼저 애써? 야, 나 같은 남자 없으니까 잘해. 이런 식의 표현들이요. 자, 그래서 본성은 선택받고 싶지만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선택받고자 하는 욕구를 인정하지 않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알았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상처는 치유하고 건강한 욕구를 내야지. 그거 도와주려고 제가 이렇게 열변을 토하고 상담도 하는 거죠. 일단 이 욕구를 내기 위한 방법부터 찾아보는 거예요. 이걸 안 한 상태에서 맨날 말투, 행동기법, 비법 이런 거 검색해서 따라하려고 해봤자 아, 머리로는 알겠는데 잘 안 돼요가 되는 거예요. 상처받은 과거의 기억을 지우는 게 아니라 내가 느낀 감정이 사실은 오해되었고 왜곡되었구나, 이걸 깨달으면서 제대로 풀고 다시 인식하는 거예요. 상담은요, 이걸 도와주는 거예요. 내가 선택받고자 하는 욕구를 안 낸다? 그럼 일단 자신의 과거의 경험을 한번 들여다봐라. 거기에 실마리가 있을 거예요. 자, 두 번째, 여자들을 좋아하는 표현, 여자에 대한 긍정적인 생각이 드러난 말투입니다. 여자들을 좋아한다는 게 단순히 외모나 섹스에 끌리는 걸 넘어서 여자라는 존재 자체에 대한 호감, 편안함이 있는 걸 말해요. 여성을 경쟁자로 보거나 혐오하는 거, 또는 조롱하거나 무시하는 게 아니라요, 좋아하고 이해하고 존중하고 싶은 존재로 보는 걸 말해요. 여자들이라는 이 대상 자체를 어떻게 생각하느냐는요, 내가 하는 말에 고스란히 드러나기 때문이에요. 자, 여자들은 감정이 풍부하네. 그래서 네 이야기 들으면 아주 드라마 같아. 이런 식의 표현을 하고, 또는 여자들 특유의 그 디테일, 촉, 관찰력 같은 거 진짜 신기하네 등등의 표현을 하죠. 호기심, 호감 이런 것들을 담고 있기 때문에 여자가 편안함을 느끼고 쉽게 끌려요. 그냥 우리가 좋아하면 하는 표현들 있잖아요. 같이 있으니까 좋다, 이쁘네 이런 말들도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안 되시는 분들은 왜 그러냐? 내가 태어나서 첫 번째로 만난 여자, 엄마, 또는 살면서 나에게 중요한 의미 있는 여자와의 관계에서 내가 거부당하거나 통제당한 경험이 있으면 이게 잘 안 됩니다. 또는 이 여자들에게 언어적, 신체적으로 폭력을 경험했어요. 이런 경우에도 잘 안 됩니다. 자, 그럼 여자에 대한 신뢰가 없고 여자를 경계하죠. 여자들의 감정 표현, 말투, 행동에 부정적이게 돼요. 아, 여자들은 나 무시할 거야. 여자들은 왜 이렇게 감정 기복이 심해? 아, 여자들은 계산적이야. 여자들이 다 그렇지 뭐. 등등등의 생각을 하게 되죠. 자, 이런 경우에 여자랑 연애하고 결혼을 해도요, 그 관계가 장기적으로 이어졌을 때는요, 꼭 문제가 생겨요. 내 옆에 여자친구, 내 옆에 아내도 사실은 여자잖아요. 근데 이 상위 개념인 여자들에 대한 생각이 부정적이다 보니까요, 나도 모르게 옆에 있는 여자를 밀어내게 되는 거예요. 자, 이런 분들이 옆에 있는 여자는 불편해. 그래도 여자는 나한테 필요해. 그러니까 어때요? 내 여자보다 서열이 낮고 약한 여자랑 바람펴서 상담에 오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가까운 여자는 내가 못 믿고 나를 통제하고 무시하는 여잔데 밖에 만나는 여자는 감정적으로 일단 부담이 없고 관계에 대한 책임도 없으니까. 그래서 여자에 대한 인식이 바뀌지 않으면요, 어떤 여자를 만나도 결국에 내 마음속에 있는 부정적인 여자상에 갇히게 됩니다. 이런 분들은 상담에 오세요. 내 안에 가짜 여성상 대신에 건강한 여성상으로 만드는 거 제가 도와드립니다. 세 번째, 여자들에게 인기를 끌기 위해서 애쓰는 것이 즐겁다. 이 구애 행동을 즐거워하는 말투인데요. 남자가 여자에게 다가가고 매력을 어필하는 이런 구애 행동을 하는 건요, 사실 번식 확률을 높이기 위한 전략이에요. 그런데 이런 행동을 수치스럽다거나 억지로 해야 한다고 인식하면요, 이런 동영상을 보면서도 아, 되게 피곤하네, 차라리 혼자 살고 말지 등의 말이 나오는 거예요. 여자들이 본능적으로 끌리는 남자들은요, 남자로서 인기를 끄는 과정 자체를 그냥 즐기고 좋아해. 나의 외모, 재력, 사회적 지위와 상관없이 내가 가지고 있는 장점을 어필하고 여자를 유혹하는 걸 힘들어하거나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재밌는 놀이처럼 즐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유롭고 매력적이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선수, 알파메일 등은 이걸 잘하는 남자들인 거야. 그래서 이들은 단순히 결과를 위해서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여자를 유혹하는 과정 자체를 즐길 줄 아는 거다. 이런 남자랑 있으면 여자는 자기가 엄청 매력적인 여자가 된 것 같은 기분을 느껴요. 그러면서 이 남자에 대한 호감도가 급상승하죠. 유머러스하고 여유 있고 자신감이 넘친다. 그러면서 여자에 대한 반응에 민감하게 내가 대처한다. 아, 여자 마음 알아가는 거 재밌네. 이 여자는 이렇게 반응하네. 이런 호기심을 가지고 궁금해하면서 더 알고 싶어하죠. 야, 네 반응이 재밌으니까 내가 자꾸 말 걸고 싶네. 너랑 말장난하는 게 제일 재밌어. 야, 네 표정 엄청 솔직하네. 너 나한테 호감 있는 거 금방 들키겠는데? 이런 식의 표현들을 하게 되죠. 이 말씀드린 세 번째가 안 되는 남성들은요, 구애 행동을 한다는 것 자체가 남자로서 좀 덜 떨어진 거, 창피한 거, 거절이 두려워서 피해야 하는 일로 느끼는 거예요. 이분들은요, 어릴 때 무언가 성취하는 그 과정보다요, 좋은 결과를 강요받은 환경에서 자란 경우가 많아요. 틀리면 안 돼, 잘못하면 욕먹어 등의 경험이 있는 거죠. 또는 자신의 외모, 능력, 스펙, 지위에 대한 열등감이 있어요. 그래서 해봤자 안 돼 라면서 포기하거나, 아, 연애는 시간 낭비야 라고 여긴다든지, 여자 대신에 게임, 술, 운동, 일 이런 걸로 성취감을 돌려버리죠. 우리 썸 타다 잘 안 되면 썸붕이라고 하는데 썸 타는 과정 자체를 즐겨보는 거예요. 썸붕 또는 고백했다 차인 결과보다 이 과정에서 재미를 찾아보는 거죠. 그러면서 작은 성취감을 늘려가는 거. 이런 실패를 통해서 배우고 또 새로운 시도를 계속 해보는 건요, 인간이 성공하거나 연애하거나 뭐 사업에서 뭔가 성취를 이루는 모든 과정에서 꼭 필요한 요소예요. 마지막으로 정리할게요. 말은 내면의 거울이다. 여자를 대하는 나의 태도, 선택받고자 하는 욕구와 여자들에 대한 생각, 구애 행위를 즐기는 감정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게 뭐예요? 말투다. 여자에게 선택받고 싶은 욕구를 수치심 없이 표현할 수 있느냐, 여자라는 존재 자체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호감을 표현할 수 있느냐, 그리고 여자에게 다가가고 마음을 얻기 위한 과정을 억지로가 아니라 진짜로 즐길 수 있느냐. 자, 끌리는 말투는요, 말솜씨가 아니라 이 세 가지가 건강하게 내 마음 안에 자리 잡을 때 자연스럽게 나오는 표현인 거다. 그래서 어떤 기술, 말, 표현을 배우고 써보려고 하는데 어색하거나 무슨 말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면 말투를 배워서 따라하기보다 이 세 가지를 먼저 확인하자. 내 안이 바뀌면요, 사실 말은 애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바뀌어요. 이런 마음이 그대로 투영된 말투야말로 여자들이 진짜 끌리는 남자의 말투죠. 이런 말투를 쓰는 남자가 되고 싶으면 내 채널 꾸준히 구독하고 좀 보세요. 자, 좀 더 빨리 알고 싶다면 남성을 위한 진화심리학 강의, 또 수용의 심리학 보시면 돼요. 매월 세 번째 화요일에 무료 라이브도 하니까 들어오시고요. 이상 여러분을 끌리는 남자로 만드는 걸 즐거워하는 하우투라이프 신아라 원장이었습니다.